안녕하세요, 이득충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Baba Is You라는 퍼즐 게임입니다. 움직이는 게 위아래 키 이렇게 되어 있고 Baba Is You라고 써 있고 Flag is win이라고 써 있네요. 그리고 wall은 stop이고 다 밀어지고요, 이런 거. 그리고 rock is push. 뭐야 이거? 아, 이런 식으로 조건을 바꿀 수 있는 것 같은데 맞죠? 이게 지금 얘가, 아, 그러니까 이제 이거 조건을 바꿔서 얘가 원래는 밀리는데 이거를 안 밀리게 바꿀 수도 있다. 아하, 이런 거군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이길 수가 있죠. 오케이, 이해했어. 이거 별로 지금 당장 이렇게 봐서는 별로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일단 해보면 알겠죠. 일단 이 벽이 stop인데 벽을 stop이 아니게 바꾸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움직여질 것이고, 이거 Baba is You라고 써있는데 이거 움직이면 어떻게, Z키가 오케이. 순간 당황했잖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캐릭터가 바바인데 이 바바가 you라는 조건이 만족되어야만 제가 이 캐릭터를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 조건을 없애버리게 되면은 제가 움직일 수 있는 캐릭터가 없어지는 거죠. 알겠습니다. 대충. 그리고 이게 딱 봐도 이거는 flag is win을 맞춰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승리를 하면 류지손님 2,000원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겠죠. 쉽네. 자, 여러분 이 게임 지금 제가 딱 보니까 느껴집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의 훈수가 많이 필요할 것 같은 그런 게임이네요. 많은 훈수 바라고요. 지금 돌을 밀 수 있고, 그럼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 이게 안 되네요. 자, 그러면은 지금 채팅창을 제가 참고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이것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돌 위에 올려놓고 돌이 더 이상 push가 아니게 되면은 돌 위를 걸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아, 안 되네요. 그렇게 되지는 않고. 아, 잠깐만, 잠깐만. 뭔지 알겠어. 뭔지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야, 이건 상상도 못했다. 와, 재밌네. 야, 이거 근데 <laughs> 진짜 어려울 것 같다. 이거 어떻게 나가? 이렇게 나가면 되겠지. 그리고 이렇게 나왔어. Lava. 야, 이게 lava네요. 이게 용암이라는 뜻이죠? 바바는 녹아, melt. 그리고 이거 한글판 없니? Lava는 뜨거워. 그러니까 뜨거운 거에 내가 바바라는 이 캐릭터가 닿으면 녹겠죠? 그러면은 일단 내가 생각해보기에는, 지금 제가 생각을 해보기에는 바바는 녹잖아. 근데 내가 바바가 아니게 되면 어떨까? 예를 들어서 저 Baba Is You 저거를 옮길 수가 없나?
내 생각에는 지금 여기 내가 내가 돌이 되면은 나는 안 녹을 거 아니야. 아, 근데 그렇게는 못 하겠구나. 갖다 놓을 수가 없네. 생각을 좀 해보자. 라바. 아니면, 봐봐. 이렇게 가능하지 않나? 하면, 아. <laughs> 야, 개재밌다, 이거. 와, 이거, 와, 나는 이런 게임 사실 내가 즐기는 입장이지만 이런 게임 만드는 사람들은 도대체 얼마나 천재여야 되는 거야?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엔 어떤지 모르겠는데 나는 이거 진짜 재밌는 것 같아, 이런 게임. 일단 딱 봐도 요거를 없애고 그러면 벽을 자유롭게 지나갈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 해골 대가리들 요거를 어떻게 할 것이냐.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건드릴 수 있는 게, 잠깐만요. 돌을 어떻게 할 수는 없어, 그지? 그러면 내가 바꿀 수 있는 것들이 바바는 나야 랑 벽은 멈춘다, 이 두 가지밖에 없단 말이죠. 그러면 봐봐. 자, 이렇게. 어씨, What? What? 이거 <laughs> 아, 게임 진짜 재밌네. 존나 신기하다 진짜. 이런 게임도 있구나 세상에는. 나 진짜 메이플 같은 똥게임만, 아니 똥게임이 아니죠. 메이플 같은 게임만 하다가 아, 또 이게 본심이 좀 슬쩍 나와버리네. 이런 게임 할 때마다 진짜 느껴요. 아, 진짜 세상에 좋은 게임이 정말 많은데 나는 왜 지난 10년간 메이플만 했을까? 이렇게 해볼까? 바바는 어허, 고민이 되는구만. Pillar is you 하라고? Pillar is you, Pillar is you 할 수는 있는데, 자, 그렇게 되면은 내가 이 기둥을 하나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안에다가 집어넣으면 되나? 이렇게 집어넣고 <laughs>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오호, 존나 신났어. 호호호.
얘 데려다가 이렇게 해서 오호호호. 야, 존나 재밌다. 이건 뭐죠? 이거 약간 보너스 스테이지 같은데, 엑스트라 스테이지네요. 재밌구만. 바바는 나야. 그리고 벽은 스탑이야. 이거 벽이 스탑인 건 바꿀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개 뭐고 이거? 아, flag는 지금 저 깃발을 건드리면 죽네요. 그러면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지금 할 수 있는 게 따로 없는데? 별로? 이거를 지금 밀어버리는 거밖에 없잖아. 이렇게 밀면은 근데 이러면 지금 이렇게 되면은 개를 만지면 내가 죽고 flag를 만져야 이기는데 개를 만지면 내가 죽잖아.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들어가지? 자, 봐봐요. 이거를 이렇게 하고, 근데 이렇게 해도 별로 의미가 없는데 이거는? 일단 내 생각에는 바바는 푸시도 되는 거야. 바바가 푸시가 되면은 지금 채팅창에 좋은 의견이 들어왔습니다. 이걸 일단 이거를 이 상태에서 잡아, 봐봐. 이거 가능할 것 같아. 일단 밀고 그 다음에 잠깐만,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락을 못 가져와. 머리 아파. 아, 머가리. 그러면 잠깐만 봐봐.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해서 돌을 가져와. 맞죠? 그리고 슈발. 아, 욕 안 했어요. 잠깐만, 아! 헷갈려. 자, 나는 돌이야, 그지? 그리고 들어가면 죽겠죠? 그러면 잠깐만요. 근데 글자로 안 밀어지니 혹시? 안 밀어지는구나. 여러분 지금 그 다양한 훈수를 주시고 계신데 제가 여러분들이 주시는 의견을 다 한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돌은 가져왔어. 바바랑 내가 둘 다 될 수도 있거든? 예를 들어서 이렇게. <laughs> 돌 희생시켜. <laughs> 이거, 야, 우리 겹쳤어. Wall is push, wall은 이거 건드릴 수가 없어요. 얘는 지금 이거는 이렇게 구석에 붙어 있는 거는 건드릴 수 없는 조건으로 봐야 돼. 그죠? 그리고 crab is push를 해드리고 싶은데 crab is push를 할 방법이 없지. Crab을 꺼낼 수가 없어. Crab이랑 flag랑 붙어있기 때문에 이게 보시면은 여기는 고정인 것 같아요. 이거를 밀어야 되는 건 고정이야. 내가 봤을 때. 그죠? 잠깐만. 돌을 먼저 깃발에 놓으라고. 어? 가능성, 키능성 있는데? 잘 봐. 돌을 먼저 안에다가 집어넣고 이 돌을 먼저 여기 안에다 집어넣은 다음에 이 조건을 만족시키면은 내가 걔를 안 건드린 상태에서 천재인데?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야, 이거 킹능성 보인다, 야. 일단 그러면 돌을 안에다가 갖다 놓기 위해서는 일단 조건 다 밖으로 빼고, 그죠? 내가 돌이면서 바바여야 해. 그지? 그리고 어씨, 잠깐만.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얘를 꺼내와. 그지? 그리고 집어넣어. 집어넣어. 그래, 그래, 이거야. 그래. 그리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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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두 개를 동시에 움직이니까 뇌정지 왔어. 자, 보세요. 이렇게 하고 밀어. 그 다음에 와, 여러분 이해했습니까 지금? 야, 머리 터졌다 지금. 그리고 심지어 또 뭐가 웃긴지 알아요? <laughs> 지금 여러분이 전부 다 delay가 다 제각각이야. 누구는 8초고 누구는 15초고 이래갖고 막 <laughs> 채팅창이 존나 중구난방이야. 아, 너무 좋고. 아, 개재밌고 진짜. 안 되는 건 없어. 모든 게 돼. 자, 일단 바바는 나야, 그죠? 근데 바바는 채팅 보면서 하면 너무 쉽다고? 그러면 제가 이번 판에는 채팅을 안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제가 이걸 할 수 있는지 없는지도 여러분들 궁금하실 테니까. 이게 다 그 훈수로만 하면은 또 이제 이득충은 바보, 바보 is 이득충, 이게 이런 그 재미를 여러분들이 못 느끼실 테니까 제가 이번 판은 한번 훈수를 안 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그 훈수를 보면서 하는 게 진행은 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자, 여러분 한번 답답함도 느껴보셔야지, 안 그래요? 이 게임 보는 이유가 이제 스트리머가 얼마나 답답한지를 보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자, flag is push, 그리고 바바는 오픈이야. 바바는 오픈이라고? 아, 이렇게 된다, 이런 뜻인데, 일단 Baba is win을 생각을 했지만 바바는 패배를 먼저 지나가야 되는군요. 그럼 이건 안 된다는 뜻인데, 내가 지금 여기서 건드릴 수 있는 게 지금 딱 봐도 지금 어떻게 돼 있냐. 바바는 개야. 야, 이거 어떻게, 지금 바바가 오픈이 아니게 하면 지나갈 수 있나? 못 지나가지. Flag는 여기 못 갖다 놔. Flag는 못 갖다 놓죠. 왜냐하면 얘를 끌어낼 수가 없으니까. 저 지금 여러분 채팅 안 보고 있습니다. 채팅 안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막 채팅창 올라가는 건 시야 한 켠에서 보이는데 제가 지금 의식적으로 안 읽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지금 여러분 채팅 안 보인다는 점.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이 crab을, 이 개, 이 단어를 갖고 와야 돼. 갖고 와서 개는 승리야 이렇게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그러면 자, 일단 flag는 희생시켜. Flag를 오픈으로 만들고, 그리고 flag is push를 만들어서, 그지? 이렇게 해서 일단 얘를 희생을 시키자고. 그쵸? 이렇게 해서 crab을 꺼내와. 자, 이렇게 해. 그 다음에 내가 아까 생각한 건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아, 이거 안 움직여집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게 지금 봐봐. 바바는 crab, 바바는 crab인데, 이 느낌 왔다. 봐봐요. Baba is Baba를 해놓고 Baba is crab 하면은 내가 crab이 되지 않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 정도면은 뭐 그냥 훈수 보면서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솔직히 이거 제가 그냥 안 보고 해도 되는데, 채팅 안 보고 해도 다 깨는데, 소통. 제가 이거 라이브 스트리밍을 자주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이랑 소통을 해야 되는 거죠. 다 이게 소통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제가 절대로 뭐 훈수 없이 못 깬다 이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 참네. 내가 지금 뭐 제가 못 깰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도 또 참여의 기회를 드리고자 제가, 아, 다행이다. 아, 존나 다행이다. 내가 풀 수 있는 퍼즐이어서 다행이다. 정말로. 아니, <laughs> 여러분, 저도 이 게임 처음 한다고요. 잠깐만. 아! 존나 복잡해. 하여튼 이렇게 하고 더 이상 내가 아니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laughs> 지금 채팅창에 <laughs> 다 됐는데 뭐야, 빨리 희생시켜요. 이게 점점 이제 그 인내심 떨어지고 있죠? 좋아요. 약간 이런 맛에 보는 게임 아니겠습니까? 시청자가 빡종하는 방송이냐고? 저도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좀 기다려봐요. 인내심을 갖고 훈수를 더 보세요. 훈수를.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자, 이 상태에서 스페이스바로 움직여서 나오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했어. 여기까지 했다고. 자, 그렇게 하고. 자, 근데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한 다음에 뭐 하라고요? 아, 여러분 갑자기 메이플 스토리 2 하고 싶지 않아요? 갑자기? 저 메이플 스토리 2 하고 싶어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메이플 스토리 2가 정말 재밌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 막. 아, 나 이제 이 디자인만 봐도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아, 근데 이렇게 하면은 근데 바바라는 글자를 못 움직여도 상관없구나. 오케이, 이렇게 해서 is you를 꺼내오면 되는 거겠지? 바바를 오른쪽으로 옮기려고 그랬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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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여러분 일단 Baba Is You는 오늘 지금 area를 clear 했겠다. 여기까지만 하고, 일단 지금 그 쉽다고 느껴질 때 끝내야 돼. 다음에 또 한번 해보도록 하고, 지금 근데 진짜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 게임이 진짜 잘 만들었는데 특히 이제 그 훈수 들으면서 하니까 한결 더 재밌는 감이 없잖아 있네요. 아!